CNC7 예비복사 백업 기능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백업하는 방법은요, 파일에 보면 백업과 복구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자, 이걸 눌러서 위에 있는 예비복사 저장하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하면 압축 파일이 만들어지는데요. 사용자분의 USB 드라이브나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백업을 마쳤습니다. 간단하게 되었죠. 그럼 이 백업을 복구를 해볼게요. 이제 뭐 컴퓨터에 문제가 생겼다든지 했을 경우에 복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테스트하기 위해서 여기 입력된 내용을 다 제가 한번 지워 볼게요. 두 개만 남기고 다 지워버렸습니다. 실수로 지웠다고 치고 이전에 백업했던 거에서 복구를 해보겠습니다. 자, 파일, 백업과 복구, 불러오기, 백업했던 파일을 선택합니다. 열기 누르면 덮어 쓸까요? 나오면서 기존 자료를 덮어 쓰면서 이전의 데이터가 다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복구를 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간단하게 이제 뭐 USB 등에 쉽게 백업한다든지, 또는 이제 옆에 집에 있는 CNC7으로 데이터를 옮기고자 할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